오늘 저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칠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미 명절의 중간이 되어 예수께서 성전에 올라가사 가르치시니 유대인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글을 아느냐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일제하 동아일보사는 천구백삼십일 년부터 천구백삼십사 년까지 사회에 걸쳐 전국적인 문맹 퇴치 운동을 전개했습니다. 이 운동을 브나로드라고 불렀는데요. 사회 때부터는 계몽운동으로 바뀌었습니다. 본래 브나로드는 민중 속으로라는 뜻의 러시아 말입니다. 러시아 말기의 지식인들이 이상사회를 건설하려면 민중을 깨우쳐야 한다는 취지로 만든 구호입니다. 국내 계몽운동은 천구백이십 년대 초 서울의 학생과 문화단체, 동경의 유학생들이 중심이 되어 시작되었습니다. 천구백삼십일 년부터 삼십사 년까지 동아일보사가 전개한 브나로드 운동은 고등보통학교 사, 오학년 학생을 중심으로 이루어졌는데요. 이들은 야학을 열고 음악과 연극, 위생생활을 가르치며 계몽운동과 문화운동을 병행해 나갔습니다. 이런 민중계몽운동은 언론계와 문화단체, 청년 학생들이 힘을 합쳐 일제의 식민통치에 저항하고 독립의 기초를 다지기 위해 전개한 거국적인 민족 자강운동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이미 명절이 중간이 되어 예수께서 성전에 올라가사 가르치시니, 사람들의 눈을 의식하며 은밀하게 예루살렘에 오르신 예수님은 명절이 절정에 이르자 성전에 올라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그들은 모두 하나님의 자녀라고 자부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났고 지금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합니다. 자신들이 자기 삶의 주인이 되어 살아가므로 욕심과 교만이 그들을 이끌고 있습니다. 그런 그들의 속마음을 정확히 알고 계시는 예수님의 말씀은 놀라울 정도로 영향력이 있었습니다. 듣는 사람들이 놀랄 정도였습니다. 십오 절이죠. 유대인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글을 아느냐 하니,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하나같이 놀랍니다. 그 말씀의 권위가 대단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그들의 편견이 깨지게 되면서 놀라움은 더욱 커졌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갈릴리에서 온 열혈 청년으로만 생각했습니다. 가슴이 뜨거워 조국의 아픔을 토로하기 시작했고 백성들의 편에서 함께 아파하고 문제를 해결하고자 노력한 신실한 청년 정도로만 이해한 거죠. 그런데 당시 갈릴리 사람들이 그랬던 것처럼 어, 무지하고 열정만 있는 줄 알았는데 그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들이 말합니다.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글을 아느냐. 십육 절이죠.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그들의 우문에 대하여 예수님께서 대답합니다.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내가 말하고 가르치는 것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와 우리에게 주셨던 말씀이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너희가 그 말씀에서 떠났고 그걸 알지 못하여 삶이 망가지고 엉망이 되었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셨고요. 그 말씀이 결국 그들의 마음을 움직이게 한 거죠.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 된 우리들이 말씀에서 떠나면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은 있으나 그리스도인의 능력은 없게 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게 되면 우리의 삶은 종이 호랑이로 전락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는 일, 배우는 일, 깨닫는 일은 너무 중요한 거죠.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 기억하고 그분이 주시는 은혜 안에서 깨달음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일에 열심을 다하게 해달라고요. 내 안에 편견을 발견하여 깨뜨리게 해달라고요. 함께 말씀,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일에 열심을 내게 하시고 깨닫게 하셔서 우리 안에 편견을 발견하게 하시고 그 편견을 깨뜨려 주옵소서. 은혜 안에 사는 기쁨을 경험하게 하옵소서.